어디, 야, 그러네. 그리고 아내분이 요리사다 보니까 맛은 뭐 보장된 거죠. 그렇잖아요. 이제 자연인만의 극강의 매운맛을 위해서 차곡차곡, 예, 단계를 딱 쌓아 올리고, 야, 일단 보기에는 엄청 맛있어 보여요. 야, 이 요리 얼마나 매울까?
음, 잘 익었네.
음! 아!
이거 많이 안 매운 거가?
오, 이제 승윤 씨도 매운맛에 그냥 완벽히 적응이 됐나 봐요.
칼로 하면 칼베리입니다.
어,
큼직큼직하게 백경 같은 느낌이 안 납니까?
어, 아주 지금 약간 말투도 바뀌었어요.
아, 말투가, 말투가 뭐 우찌에 바뀌었어요.
예. 야성적으로 바뀌었어요.
아, <laughs>
손질이 다 끝났네요.
예.
어, 형님.
예.
어, 도마가 다 작살나는데요.
아이고, 뭐, 그 작살까지 이거 뭐 또, 여가 뭐 소나무 이거 메고 와가 또 이거 뭐 톱질 몇 번 하면 되는데 뭐. 고추장도 듬뿍.
근데 어, 재료만 바뀌고 그 나머지 식재료는 다 그대로네요. 아까랑
고기 요리에는 거의 뭐 비슷하게 들어가지.
개복숭아 발효액 가져오셨어요?
저희, 저희 있잖아요.
아, 저기 있구나.
예, 응.
아, 그럼 아까랑 똑같네요.
아, 이게 똑같은 게 아니고 또 이제,
아, 지금 고추장 지금 딱 네 스푼. 이거.
아,
왜 그래, 왜 그래 승윤 씨? <laughs> 자연인 당황하셨잖아. <laughs> 이 고기 요리는 양념이 비슷하다는 게 자연인의 지론인데, 그래도 주재료가 다르니까 다른 맛을 기대하면서, 예, 좋아하시는 고추도 듬뿍 넣고 여기에 개복숭아 발효액까지. 근데 좀 똑같긴 하다. <laughs>
어, 이건 하모니카잖아요.
<laughs> 예, 뭐, 하, 기타도 쳤다, 뭐, 하모니카도 불었다가 심심하면.
네.
<laughs>
오.
야, 이 깊어가는 가을밤에, 야, 이게 노을이 딱 지는 이곳에서 이걸 들으니까, 어, 진짜 저 사랑에 빠질 뻔했어요.
<laughs> 그래요?
예, 형님한테.
아,
아, 진짜 야, 훅 빠져드네. 가을밤에 딱 어울리는 연주였어요. 손재주뿐만 아니라 여러모로 재주가 많으셔요, 우리 자연인. 자, 그 사이 저녁 식사도 먹음직스럽게 다 됐습니다. 마음 훈훈해졌으니까 이제 뭐 배도 채워야죠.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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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화끈하게.
화끈하게. 예. 매기 매운탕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화끈하게.
자, 닭배.
아, 아, 뜨거워. 안 뜨거우세요?
참치 그냥.
엄청 뜨거운데.
그냥. 이야.
음. 와우. 불닭이네, 불닭.
맞아요, 불닭. 핫불닭.
아, 와.
음. 아, 고기 딱 맞게 익었네. 그래도 이건 또 국물 맛을 또 안 볼 수가 없죠. 아, 참 사나이 울려주구나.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좀 맵긴 한데.
아.
와.
<laughs> 오늘 감탄사가 참 많이 터져 나오네요.
우후. 아, 코가 빵 뚫린다, 진짜. 진짜 맛있게 맵고 되게 유명한 그 매운 그 맛집 있잖아요. 그거보다 더 맛있어요. 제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많이 봤거든요. 최강이십니다. 최강.
그리고 우리 와이프 같으면은 또 혀에 뭐 미각을 잃었다 이런 소리를 하던데 전혀 그렇지는 않거든요.
예, 자연인은 워낙 맵게 드시니까 아내가 걱정이 돼서 늘 말씀을 하신대요. 무슨 일을 해도 아내 이야기가 떠나지 않는 애처가 자연인이십니다. 두 분의 연애 시절 어땠는지 궁금해요.
군 생활할 때 이제 옛날에는 이 그 썬데이 서울인가 뭐 거기에 뒷, 뒷면에
어. 아, 잠깐만요. 썬데이 서울은 그 약간 야한 잡지.
어릴 때 제가 제, 어릴 때 좀 즐겨보던 제, 어, 아니, 아니지.
아니, 양.
<laughs>
그래도 뭐 내가 알기로는 그 뭐 심의피를 다 뭐 통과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보면은 이제 펜팔란이 이래 있어요.
그, 그래, 그, 그렇게.
그거 딱 이제 와이프 이름이 그 딱 그 올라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필이 딱 꼽히더라고. 이제 아이 뭐 기대 반 걱정 반 뭐 이런 심정으로 보는데 어이 그 답장이 왔는 거야.
어, 대박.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만나가지고 얼굴 보니까 너무 얼굴도 예쁘고 그래가지고 뭐 첫눈에 그냥 뿅 같지 뭐.
예.
그래 뭐 만나가지고 얼마 안 있다가 이제 결혼을 했는데 다 남자들 다 그렇잖아요. 참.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
어 그렇죠. 그래가 했는데 그게 뭐 참 뜻대로 안 되잖아요, 인생살이가.
그쵸. 마음은 늘 잘해주고 싶었지만 화물차 운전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함께한 시간이 적어서 늘 아쉬웠다는데요. 그래서 곧 아내도 요리사 일을 줄이고 이 산에서 함께 사실 계획이시래요.
어, 남은 인생 어, 당신만을 위해 가지고 그래 살아볼까 합니다. 전정옥 여사님 사랑합니다.
<laughs> 아.
아, 제대로다. 아, 감동이에요. 이제 뭐 그동안 아내와 못다 했던 시간들 이곳에서 새로운 추억으로 채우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가을이 하루만큼 더 깊어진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길을 걸었지 누군가 옆에 있다고 느꼈을 때에 나는 알아버렸네. 이미 그대 떠난 후라는 걸. 나는 혼자 걷고 있던 거지. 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지네. 혼자 어쩔 수 없었지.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근데 엄청 멋있으시네요.
아이고 멋있는가 보다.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기타, 저녁에는 하모니카.
어.
어머니가 요양병원에 오랜 그 투병 생활을 하시고 그래가지고,
아, 그럼 요양원에서 공연도 하고 싶으셔서 하시는 거예요?
예, 요양원에서 이제 뭐 위문 공연이랄까 뭐 그런 것도 하고 싶고, 어, 조금 더 나아가면 이제 버스킹도 하고 싶고, 어.
오.
물 위에 떠 있는
코로나로 병문안을 자주 가볼 수가 없어서 늘 마음이 쓰인다는데요. 유난히 자연인의 노래를 좋아했던 어머니를 생각하며 또 뵐 날을 기약해 봅니다.
거니는 또 배꼽 시계가 올리니까 민생고로 해결해야 안 되겠어요?
네. 이 솥뚜껑에는 사실 뭐 어떤 요리를 해도 다 맛있잖아요.
아, 그럼요. 이걸 한번 기름으로 청소를.
어, 예. 아, 그래서 무를 그렇게 잘라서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이게 옛날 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어. 아, 어머님께서
야, 아, 이거 크면서
어, 딱 손잡이를 만들어가지고. 아, 이게 뭐예요?
저 와이프가 승윤 씨 온다 그래가지고 그래가 저 보내온 건데,
예. 아니, 갈비를 보내주셨어요?
예, 와이프가 꼭 올라 그랬는데 바빠가지고.
아, 원래 오시려고 그랬어요?
예.
아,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렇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 그래도, 예, 안 그래도 와이프도 아쉬워하더라고요.
보고 계시죠?
예.
아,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정성스럽게 이렇게 등갈비 양념까지 해서 보내주셨는데, 아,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건.
사실 엄밀히 따지면 형님이 요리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그죠? <laughs> 이미 이제 부인께서 다 해주신 거를 조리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 그, 그렇게 보는구만요.
이게 약간 특이한 제가 느끼는 게 밑에 이걸 숨겨놓으셨어. 아니, 이걸 왜 그렇게 좋아하세요, 이 캡사이신.
아, 참 좋아합니다.
아,
매운 갈비찜이, 예.
아, 그쵸. 이게 있죠, 매운 갈비찜이.
야, 또, 예.
아, 좋습니다. 매운 갈비찜 좋죠.
그러면 좋지.
화끈하게.
고춧가루 팍팍.
예.
아,
야, 양념이 진짜 맛있게 잘 밴 것 같아요. 딱 색깔이.
어디, 야, 그러네. 그리고 아내분이 요리사다 보니까 맛은 뭐 보장된 거죠. 그렇잖아요. 이제 자연인만의 극강의 매운맛을 위해서 차곡차곡, 예, 단계를 딱 쌓아 올리고, 야, 일단 보기에는 엄청 맛있어 보여요. 야, 이 요리 얼마나 매울까?
음, 잘 익었네.
음. 아.
이거 많이 안 매운 것 같은데.
오호. 아, 제대로인데요, 아주? 매운 갈비?
매워, 매워, 매워요?
예.
나는 별로 안 매운데.
엄청 맵죠. 그거 봐, 그거 봐.
아니, 갑자기 이제 목구멍에 새알이 들려가지고.
형님도 기침하시잖아. 음, 양념 진짜 맛있어요.
갈비는 뭐니 해도 깻잎맛 아니죠.
아유, 올해 먹었던 갈비찜 중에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정말.
오, 이제 승윤 씨도 매운맛에 그냥 완벽히 적응이 됐나 봐요. 자연인이야 뭐 아무렇지도 않게 오늘도 그냥 화끈한 맛을 즐겨봅니다. 자, 이제 승윤 씨가 떠났고요. 산중이 다시 조용해졌어요.
밀어, 일로 와, 타. 빨리 타. 여기 앉아. 똑똑한 기라.
기분 좋으시겠어요?
아, 기본 대길입니다. 이거 막 배도 막 쌤비 내쁘고. 한 가볼게요. 이야, 따 산뜻합니다.
이렇게 호수를 한적하게 누비는 것만큼 단숨에 기분이 좋아지는 일은 없다는데요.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미르와 함께입니다. 승윤 씨가 좋은 추억도 하나 남겨두고 갔고요.
뭐 그냥 배 타는 기분이지 뭐.
<laughs> 그쵸 뭐. 배 타는 기분 맞죠? 아이, 한껏 기분 좋으시네.
여유롭게 자유롭게 구름처럼 사뿐하게 인생 화끈하게 이래 막 살랍니다.